시작할게요.
뒤에 있어, 뒤에 있어, 뒤에 있어, 뒤에 있어.
됐다. 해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보이면 하는 거야, 안 보이면 어쩔 수 없어. 됐어, 됐어, 거기까지, 거기까지.
사이 사이.
너무 올라갔다, 야. 가야 돼.
마무리하자.
마무리!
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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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자.
천천히 가, 천천히 가. 천천히 가.
주고 받아, 주고 받아, 주고.
헤이. 자, 민재. 이겨. 알았어, 알았어. 봐봐, 옆으로 많이 했다가 둘, 셋, 넷. 한 번, 두 번. 안돼, 열어. 헤이. 공격에서 찔러줘야 돼. 헤이. 가! 해줘! 가운데 열리잖아, 얘들아. 너희 가운데 열려.
잠깐만요.
오다가 부딪혔어 오늘.
뭔데?
민재.
왜 뭔데?
부딪혔어.
부딪혔어?
호흡곤란. 교체.
팔 움직이지? 됐어. 아니요, 괜찮습니다. 형, 아프면 나와. <laughs> 형, 아프면 나와. 형, 나와. 뭐야? 그 주민 뭐야? 저 이제 개오랜만에 찍네 이거.
15분이야 15분.
아잉. 괜찮아?
가까이 붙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뛰는데 자꾸 올리네.
쇄골 그거 팔 움직이지? 괜찮아. 부러진 건 아니고.
와, 충격만 있나 봐.
약간 충격만 있어서 그래. 죄송합니다 해.
동구야, 너 지금 가운데 계속 열려.
자, 마시면서 들으세요. 이번에는 똑같이 할 건데 이번에는 어떻게 하냐면 중앙선까지는 수비가 뺏지 마. 그래서 똑같이
뭐야 뭐야 누구야? 호날두야 뭐야?
하는데 그 다음에 중앙선 넘어가면 공격수는 골 넣고 수비수는 계속 물으면서 수비 뺏을 수 있을 때 타이밍 맞춰서.
음.
대박.
많아, 승기야 많아.
우상이가 공격할 때 너네들 지금
그렇지. 키퍼 이용해 키퍼. 키퍼 이용해 키퍼.
그냥 무조건 달려들잖아. 달려들지 말고 간격을 수비수가 유지하면서 무상 와봐.
마테 돌아.
간격을
마테 크게 돌아. 아이고.
이 공격수가 실수했을 때 가서 뺏어야 돼. 근데 너네들 지금 시합하는 거 보면 그냥 앞에 있다 그냥 날아가고 그러잖아. 수비수가 더 간격 유지하면서 이 공격수가 실수할 때를 기다렸다가 실수했을 때 공이 길 때.
괜찮아?
응?
괜찮아?
아, 여기 자꾸 웅 거려 그냥. 아, 그래도 팔 움직이는 거 보니까 좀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.
음. 내가 세 번에 나 한번 쇠고 부러졌었거든 초등학교 때.
응.
팔이 안 움직여. 움직일 수가 없어. 어.
순간 아찔했어. 아, 쇄골이어가지고. 드리블이 길 때 아니면 드리블 짧을 때. 그렇지, 나이스. 짧을 때 손. 끝까지. 공격수가 드리블 하다가 길게 칠 때 있잖아. 붙여, 붙여, 붙여. 짧게 짧게 칠 때는 이 사람이 내가 뺏으려고 해도 바로 방향 바꿔버리잖아. 짧을 때. 근데 길게 쳐봐. 길게 쳤을 때 얘가 바로 방향을 못 바꾼다고. 길게 쳤을 때 방향을 내가 바꾸고 싶어도 못 바꾸잖아.
창인 돌아.
자, 됐죠? 자, 일어나.
야, 어디까지, 어디까지, 어디까지?
정확히 찍었어. <laughs> 먹히는 거 정확히 찍었어. 자, 아직 5분 남았어. 아직.
말 많이 해, 말 많이.
더 돌려. 규민이 가운데서 나와. 키퍼 이용해. 나이스. 지연만의 공격은 안돼. 잘 줬는데. 그렇지, 마태요. 너무 좋고. 가운데 내려와야지. 그렇지. 가운데 내려 더. 그렇지. 좋아, 좋아. 마태 못 들어가고. 자, 사람 먼저 봐, 사람.
가야 돼, 가야 돼, 지금 가!
야이. 개소리야, 이건 이광수도 못 잡는데.
마태, 마태. 마태 내려야지 지금은.
패스 사람 봐, 그렇지. 뿌려. 뒤에, 뒤에.
수비, 수비. 사이드 뒤로 더, 뒤로 빼.
곧 있으면 마지막 5분. 아니? 그럼? 15분.
15분?
응. 2분 남았어. 창현이 가운데로 들어가자. 그렇지. Good, good, good.
사람 와줘. 안으로 와줘. 가지마, 멀리 가지마. 가까이 붙여.
오케이, 골대 맞는 거 잘 찍었어.
지금 얘네 가운데가.
감사합니다. 네, 하셔도 됩니다.
야, 이게 계속 이렇게 여기가 이렇게 되면 안 돼, 얘들아.
자, 마지막 공격하겠습니다.
자, 마지막 공격입니다. 마지막. 네, 경기 종료.